저는 전라남도 보성군 벌교읍 고읍리에서 농사짓고 사는 이경미라고 합니다. 아, 팜한농이라는 회사 한번에측조로 예, 사용했습니다.
그럼 몇 년 동안 사용하셨어요?
아, 내가 지금 올해 사 년째 농사를 지었어요.
한번에측조를 그렇게 사 년이나 계속 사용하게 된 무슨 이유가 있으십니까?
네. 첫째는 코팅 자체가 너무 잘 돼가지고 올 같은 경우도 거의 비 올 때 많이 이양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이양을 보통 십 일 처음 시작하면은 이제 우리 것도 좀 하고 우리 친척 집 것도 좀 하면서 한 십 일, 십오 일 그 정도 이양기를 하는데 이양기 청소를 한 번도 안 하고 처음 시작해서 끝, 끝 마무리에 이양기 청소를 했어요.
네.
이양기 이제 씻어서 들여놓으려고 하면서 그 정도로 코팅이 잘 돼서 막힘이 전혀 없더라고요.
네.
관행 비료보다는 질소도 많이 나온 것 같고 나락 되는 과정부터 벌써 깨끗하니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. 밥맛 좋지, 또 품질 좋지, 이제 그래요. 다른 비료는 이끼가 많이 껴요. 근데 이 비료 자체는 첫째는 이끼가 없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
음.
이끼가 안 껴서 이제 농사 짓기도 편하고 저, 저 잡초도 훨씬 덜 생긴 것 같아요.
와, 사모님 여기도 우리 한번에측조 쓴 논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이건 새청무인데, 예, 이것도 한번에측조로 사용했습니다.
네.
너무 좋죠, 보셔요. 긴 장마 끝이라도 너무 수확이 잘 된 것 같아요. 작년 같은 경우는 네 포 반 넣었는데 비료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어, 다섯 개씩 넣었어요.
그리고 이삭거름은요?
이삭금 전혀 안 넣었죠. 네.
진짜 진짜 농사 잘 됐네요.
네, 네. 보세요. 농사가 얼마나 알차고 좋는지. 비료를 쓰니까 첫째는 나락 색깔이 선명하고 수확할 때까지도 이렇게 색깔이, 색깔이 선명하게 좋잖아요. 그리고 이제, 어, 쌀알이 너무 약해서 올해는 그 쌀애기 부분이 적은 것 같아요. 예. 하여튼 동네에서도 제가 제일로 농사를 잘 짓는 것 같아요. 한 번에 측조 덕분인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아, 삼분의 일은 감량됐다고 하나 우리는 그렇게까지 예, 감량되진 않고 배알이 이렇게 충실하니 주갱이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나라를 연결게 잘 됐어요. 한번에측조 덕택인 것 같아요. 예, 보셔요. 좋죠.